안녕하십니까. 비 내리는 금요일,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금요일 날에요. 저희가 경기도 광주의 쌍령동에 위치한 아파트에서 이제 저희가 제네시스DH, 제네시스 초기 모델이죠. 그 G80 중간 모델하고 디자인은 똑같이 생긴 제네시스DH 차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경기도 광주에서 고객님이 그 회사가 인천 서구입니다. 엠파크, 제가 지금 예전에 근무했던 엠파크 주변까지 출퇴근 왕복이 150km, 160km를 되신 지역을 매일 편도로 왕복하시다 보니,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 주행거리가 좀 많긴 하지만, 자, 차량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330 디젤이고요. 사륜 모델이고 검정색 모던 모델입니다. 자, 외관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1인 신조 비흡연 차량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비 때문에 그런데 이거 지금 외관 상태는 진짜 저희가 광택 세차만 하면 될 정도로 정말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자, 실내 상태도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실내 상태 보시면 알겠지만 1인 신조차가 왜 깨끗한지를 평상시에도 이 정도 상태입니다. 발판이 평상시에 이 정도 상태가 나올 수가 있나요? 그리고 천장 담배 안 피시니까 특별한 거 없고요. 자, 앞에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운전석에만 좀 시트 사용감이 있고요. 조수석도 깨끗합니다. 앞에 대시보드 쪽하고 기기 작동 상태 완벽하고 깨끗합니다. 자, 와, 이거 진짜 1인 신조 차량이 맞는지 단번에 확인을 할 수 있는, 자, 전동 시트하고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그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까지 있는, 뭐 제네시스DH 중에는 그냥 기본적인 모던 모델인데, 제네시스의 서막을 알린, 처음에 이 DH가 성공함으로써 지금의 제네시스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차량 상태가 이때부터 잔고장이 없기로 유명한 차량입니다. 이 주행하는 거나 이런 걸 모두 봐도 전작인 BH에 비해서 굉장히 차량 성능치, 그 다음에 코너링, 운전 승차감 이런 게 모두 완벽하게 좋아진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과 더불어서 이제 팰리세이드 차량도 같이 비슷한 시기에 나오면서 SUV하고 승용차에 이제 저희 나라도 이제 할 수 있다. 저희 나라 차량도 이제 차, 괜찮네? 라고 생각이 처음 들기 시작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하이패스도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모두 다 있고요. 다른 거 뭐 기기 작동 상태 이런 거 모두 다 잘 됩니다. 이거는 뭐 저희가 해보나 마나고 열선 핸들 하고 있는데 굉장히 따뜻하고요. 자, 버튼 시동에 다른 건 진짜 여기 보시면 너무 깨끗하죠. 전체가. 아, 요래서 지금 주행거리가 조금 아쉽습니다. 26만입니다. 26만인데 지금 이 가격대가 굉장히 쌉니다. 중고차 가격대가 굉장히 싸기 때문에 1000만원이 안 하는 가격 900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DH 차량을 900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자, 엔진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외관만 보면은 한 2, 3천짜리 차량 같은데요. 판매를 제가 1000만원이 안 하는 가격으로 직거래를 팔기 때문에, 보세요. 자, 요거는 지금 흙먼지 오염이 있는 거는 좀 이해해 주시고 현장 그 상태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요 밑에 쪽에 보시면 워터펌프 쪽에 그 냉각수가 부동액이 좀 새는 고질병이 있는데 그런 모습 전혀 없고요. 흘러서 마른 자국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 전혀 없고, 얼마 전에 벨트 세트도 교환하셨고 엔진 소리 진짜 조용하고요. 와, 이거 진짜 이거 1인 신조로 사용하신 차량이라는 게 진짜 확연히 느껴집니다. 그리고 특히 1인 신조 차량이라도 운행을 많이 하시면서 이제 하루에 150km 이상을 계속 꾸준히 타시면서 엔진오일도 5000km 이하 4000, 5000에 교환 계속 계속 꼬박꼬박 해주신 차량이라서 차량 상태가 너무 괜찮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웬만한 10만 초반대 차량을 뭐 1300, 400, 막 400, 500 이렇게 주시고 사시는 것보다는 키로수가 많지만 관리가 잘 돼 있고 엔진오일 주기적으로 꼬박꼬박 갈아주신 요런 차, 엔진 소리 들어보셨잖아요. 이런 차를 제가 추천드리고요. 가격 대비 가성비가 너무 좋은 차량이고 성능도 뭐 빠질 거 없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서 고객님께서 이제 수리할 거는 웬만하면 다 거의 다 수리를 해 놓으셔서 엔진오일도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시고요. 이번에 아우디 차량을 뽑으시면서 차량을 판매해 주신 차량이라서 차량 판매를 하셨습니다. 아, 이게 지금 너무 아까워서 또 특히 또 AWD 사륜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서 상시 사륜 AWD가 들어있는 차량이라서 우리나라 이제 눈 오는 날 겨울에도 강한 차량으로 이륜하고 사륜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최소한의 편의상 꼭 필요한 옵션만 넣은 차량이라서 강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예, 제네시스DH 상품 완료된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워낙에 뭐 판금도 없었고요. 광택 세차만 해서 끝난 상태입니다.
네, 실내 상태도 모두 깨끗하고요. 네, 완전 깨끗한 완벽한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엔진 쪽. 네, 와, 엔진 쪽도 완전히 흙먼지 제거만 했는데도 굉장히 깨끗하고 엔진 소리는 뭐 여전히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차량 고속주행 한번 해보고 있는데, 와, 차 진짜 너무 조용합니다. 이거 진짜 차 상태 너무 잘 나가고 엔진 소리 진짜 너무 조용하고, 이게 사장님께서 이제 5000km마다 꼬박꼬박 엔진오일 교환하시고 소모품 교환도 미리미리 다 해놓으신 차량이라고 얘기 들었는데, 와, 진짜 차 상태가 너무 좋아서 진짜 만족하고 시운전 합격입니다. 합격. 와, 진짜 너무 너무 좋아요, 차 상태가. 자, 이제 엔카 진단 돼 있는, 엔카 진단 보증 돼 있는 제휴업체, 성능 제휴업체인 플러스 성능장에 가서 제 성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엔카 진단 서비스, 이 사고가 무사고인 거를 진단해주는 엔카 진단 서비스 광고를 찍으러 제가 지금 SK 엔카로 고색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행거리가 어설프게 뭐 13만, 14만 막 이렇게 타신 차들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돌아오는 차량이라 소모품 교환을 할 때가 되면 뭐 타이밍벨트라든지 뭐 워터펌프부터 시작해서 뭐 라이닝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가 금액이 많이 듭니다. 그 소모품 정비 비용이. 근데 금액은 뭐 1200, 300만원, 300만원 이상 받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키로수가 20만, 26만인 대신에 이 정비 상태가 워낙에 좋고 차량 정비할 걸 웬만한 건 다 하셨습니다. 근데 이런 차량 같은 경우가 1000만 원이 안 하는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900만 원대 만나보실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진짜 대형 세단 추천드리고요. 저 같으면은 관리 잘 된 주행거리 많은 차, 이거는 지금 경기도 광주에서 인천까지 출퇴근 거리가 워낙에 하루에 150km 이상 되셨던 분이라 주행거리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주행거리만 보지 마시고 차량 상태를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K 엔카 성능 제휴 업체인 플러스 성능장에서 제가 성능을 받았고요. 차량 상태가 점검하시는 분도 너무 좋다고 인정을 해주신 차량이고, 밑에 누유도 없이 깨끗한 차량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자, 이제 엔카 진단 광고 하나 잘 찍어서 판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주행거리만 보지 마시고 차량 상태를, 엔진 미션 상태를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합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